와, 이거 뭐 이렇게 심하냐? 왜 이렇게 됐지? 이러면 안 되잖아.
환기를 잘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다이바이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결로로 인한 곰팡이 깔끔하게 제거해보기입니다.
야, 이게 깔끔하게 제거가 돼? 와, 이거 뭐 이렇게 심하냐? 그림 그렸냐?
결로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시죠. 그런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이게 지금 물을 뿌린 게 아니에요.
물이 흥 거네.
쭉쭉 흘러내려요, 이렇게.
와, 저게 난 유광인 줄 알았어. 물이야.
날씨가 추운 날이면 이거보다 훨씬 더 심해져요.
왜 이렇게 됐지? 이러면 안 되잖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단열 때문에 그래요. 환기를 하셔라, 환기를 안 하니까 이렇게 된다, 그렇게 얘기들 하시죠. 근데 한겨울 그 추운 날에도 항상 이걸 열어놓고 살았어요. 한 이만큼.
의미 없네.
밤에는 너무 추우니까 아침까지는 닫아놓고 항상 열어놓고 살았어요. 환기를 잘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단열이 좀 잘 됐어야 되는 거지, 벽이. 물론 환기를 해야 돼. 당연히 환기를 해야지 결로나 이런 거 덜합니다. 결로가 생기면 결과적으로 곰팡이가 생기기 마련이죠. 이렇게 페인트 같은 것도 들뜨게 되고. 제가 그래서 결로를 어느 정도 예방하고 곰팡이를 예방할 수 있는 거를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1차적으로 완화는 시킬 수 있고 어떻게 보면 해결을 할 수도 있어.
이거 해결할 수 있어, 너가? 모르는 거네, 결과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 다 달라. 환기를 잘하면 된다. 환기로 해결해도 되는 경우가 있어. 그걸로 안 되는 경우가 있듯이 어떤 조치를 했을 때 그걸로 충분할 수도 있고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조치들은 여러분들이 아, 이 정도 하면 이 정도 효과는 기대할 수 있겠구나 정도를 감안하고 보세요. 일단 곰팡이는 싹 제거를 해야 됩니다.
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도 보니까 이런 거 안 생기는 그 세라믹 페인트인지 뭔지 뭐 그런 거 있던데.
탄성 코트라는 게 있는데 탄성 코트도 떨어져.
탄성 코트 그래, 그거.
결로가 심하면.
아, 페인트가 떨어져 나온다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어떤 페인트를 여기를 해도 안 됩니다. 그러면 하면 안 되겠네, 이건 아니에요. 완화시킬 수는 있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 차이가 있는 거지 아무 쓸모가 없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막는 거는 단열 조치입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셀프로 하실 만한 수준의 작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셀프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결로를 어느 정도 예방하고 곰팡이를 방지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다뤄볼 거예요.
오늘 영상은 곰팡이 제거네.
그렇지. 추가적인 조치들은 시간이 되는 대로 촬영해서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영상 하나만 보고 끝나면 안 되겠네. 다 봐야 되겠네.
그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구독해 주셔야겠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곰팡이 제거는 사실 이렇게 해도 되긴 합니다.
물로 갖다 닦아, 수세미로? 아, 지워는 지는구나.
이렇게 해도 돼요. 지워는 져요. 어렵진 않아요. 페인트에 있는 데는 이렇게 지워는 집니다. 심하게 남는 곳은 락스를 사용하세요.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 물로든 지워지긴 하는구나.
이대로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당연히. 이대로 사용하시더라도 곰팡이가 조금 남아있으면 거기서 또 계속 퍼져요. 그러니까 조금 덜 지워졌다 싶으면 그거는 락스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이런 수세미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다 지워볼게요.
아, 그래도 물론 얼추 지워는 지네.
얼마큼 지워져.
그렇게 안 지워지는 경우 많은데 물론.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이런 것도 있잖아. 이렇게 막 오랫동안 하면 되는데 페인트가 벗기는 거야.
그래. 페인트가 벗겨지지 않냐?
이렇게 하잖아?
응.
그러면 이렇게 후옇게 되지. 이게 페인트를 벗기는 거야.
아, 그러네. 페인트구나.
얼룩덜룩 찌든 곰팡이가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근데 많이 지워졌는데.
곰팡이 제거제 관련해서 제품들이 많은데 그냥 뭐다?
락스?
곰팡이는 락스.
곰팡이 재료를 사가지고 나도 많이 써봤는데 이렇게 물로만 지워도 되게 잘 지워졌다.
보통 이렇게 돼.
그래? 이렇게 안 되는 건 뭐야? 난 택도 없던데?
오래된 건 그렇지. 오래될수록 침착이 돼가지고 페인트 표면의 안쪽으로 깊이 깊이 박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래 안 되면은 막 닦이지. 근데 오래될수록 깊이 있으니까 뭐 그걸 깎아내지 않는 이상 안 뽑히는 거지.
이 정도만 돼도야 상태가 좋은 건데.
자, 그래서 좀 남아있는 부분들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락스 쓰시면 됩니다.
뭐 만들어 갑자기 느닷없이.
따라서 쓰기 좋게, 락스 덜어서 쓰기 좋게 그냥 한 거예요. 이 락스를 사용하실 때 그런 분들이 있어요. 분무기에다가 넣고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
날리잖아, 입자가.
그치, 날리지, 날리지.
그러면 폐로 호흡을 하는 거라고.
아, 호흡을 하는구나.
그래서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이렇게 묻혀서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락스 사용하실 때는 다른 세제 섞어 쓰는 거 아닙니다. 희석을 하거나 이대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얼룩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런데 그냥 묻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조금 지나면 깨끗해집니다.
바로 지워지진 않네.
조금 있으면 지워지지. 다른 거 할 필요도 없습니다.
곰팡이 재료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런 거.
그냥 이거 하면 돼. 다른 게 뭐가 필요해. 이거만한 게 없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저쪽에 보면 손이 안 닿는 부분에 저렇게 있어요.
그래, 안 닿잖아.
저거 그대로 둘 수는 없으니까 저기도 해결을 할 건데, 페인트 칠을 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해둔 제품이에요. 연장대를 이용해 가지고 마찬가지로 그 세트에 있는 붓,
아, 너무 원시적인데?
뭐 다른 방법이 없잖아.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되지 뭐. 대단한 거 아니잖아. 이렇게 뚝뚝 찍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쉽네. 이제 물만 뿌려주면 되는데 아까 있던 작은 얼룩들도 지금 싹 사라졌어요.
굉장히 깔끔한데 이거는?
이렇게 쓰실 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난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써도 돼. 결로만 안 생긴다면.
결로가 또 생기면 또 그런 거 반복이잖아.
그치. 보통 이렇게 되면 내년에 또 결로 생길 겁니다.
또 생기겠지.
이러셨던 분들은 100% 또 이렇게 됩니다. 예.
무조건 되겠지 이렇게.
일단 본인의 집에 베란다에 세탁실에 곰팡이가 이런 상황이다. 깔끔하게 지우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시간 내서 물 청소 한번 해주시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이것저것 준비하지 마세요. 락스 하나만 <laughs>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게 오늘은 뭐 사실 그냥 별것도 없어. 물 닦고 그냥 락스 닦고 끝이네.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이 용량 대비 가격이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그런 거 굳이 사용하실 필요 없이 락스로 하세요.
오늘의 뭐 가장 핵심적인 내용, 락스 쓸데없는 거 사지 말고.
다음 시간에는 잘 말려가지고 곰팡이가 덜 생기는 결로가 좀 방지되는 그런 페인트 칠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 영상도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어우, 뭐 깔끔해. 다시만 안 생기면 되겠다.